네, 저기 네, 테이프로 표시된 곳, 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부터. 네, 약간 지금 고단한 모습, 아, 찌뿌둥한 모습 가운데. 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서 상쾌한 모습도 한번 갈까요? 아, 잘 일어났다. 감사합니다. 네, 이수근 씨 가운데 보시면서 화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화이팅! 네, 왼 화이팅! 좋습니다. 오른쪽도 서운하지 않으시게 마지막 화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잠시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아, 알겠습니다. 박성광 씨가 재밌는 거 많이 준비하셨다고, 아, 지금 약하게 하셨다고 하셨는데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박성광 씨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과연 어떤 포즈들이 한 열 개 정도 준비되신 걸로 제가 <laughs> 들었는데 알았어요. 네네, 스티커까지 모시겠습니다. 아, 음악도 그죠? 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네, 좋습니다. 가운데. 어, 가운데 보시면서 아, 나왔네요. 하나 나왔어요. 인어공주 포즈 나왔고요. 네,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감사합니다. 이번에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아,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앙증맞은 포즈 보여주셨고요. 자, 이제 아, 준비하신 재밌는 포즈, 예, 가운데 보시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빵 터지는, 예, 아주 기대가 됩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갑니다. Let's go. Come on. 네. <laughs> 하나 더 없나요? <laughs> 하나 더 없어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갈게요. 아, 전화 왔어요. 그죠? 네, 신발 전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박성광 씨 예정에 없었던 부탁 흔쾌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아, 이홍기 씨가 열다섯 개를 준비하셨다고요? 좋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에프티아일랜드의 보컬 이홍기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 아, 워낙 또 유쾌하시고 뭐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못하시는 게 없는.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열다섯 개면 뭐 부지런히 보여주세요. 예. 하나 갈게요. 네, 어, 나왔고요. <laughs> 아, 네, 좋습니다. 가운데 보실게요. 가운데 보시면서 아주 또 유쾌한 포즈. 어, 또 점잖게. 옷이 넉넉하네요. 그죠? 자, 이번에 오른쪽 보시면서 네, 우리 이홍기 씨는 가운데 보시면서 좀 실례지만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가락 하트. 밤도깨비 화이팅 하면서 하트. 아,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누구보다 잘하셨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홍기 씨 감사드리고요. 잠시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김종현 씨가 또, 예, 요즘 뭐 가장 핫한 분이시죠. 여러분, 김종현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자, 자, 테이프 있는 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운데 서셔서 먼저 왼쪽부터 모시겠습니다. 요즘 또 앨범 내셔가지고, 아, 도깨비 나왔네요. 너무나 예쁜, 아, 귀여운 도깨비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서 이번엔, 아, 예. 숙면을 취하고 나서의 우리 김종현 씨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춤까지. 네, 가운데 보시면서 우리 밤도깨비 화이팅 한번 갈게요. 밤도깨비. 아, 그리고 큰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종현 큰 하트. 네, 네, 오른쪽도 밤도깨비 한번 화이팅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깨비, 도깨비. 네, 상큼하네요. 그래요. 좋습니다. 왼쪽도 도깨비 한 마리. 네, 보여주시죠. 네. 가운데 보시면서 환한 도깨비 한번 갈게요. 환한 도깨비. 나 화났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종현 씨 잠시 출연진 분들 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수근 씨, 박성광 씨, 이홍기 씨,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참고로 정형돈 씨는 지금 스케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함께하지 못하게 됐다고 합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테이프를 가운데 기준으로 하시고, 테이프를 가운데로 하시고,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네, 아, 벌써부터 우애가 굉장히 돈독한 우리 밤도깨비 출연진 분들 좋습니다. 가운데 보실게요. 가운데 보시면서, 네, 피곤한 표정 좋습니다. 오늘도 또 밤새고 오셔가지고, 그죠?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보시면서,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서 화이팅 한번 할게요. 밤도깨비 화이팅. 네, 화이팅. 그리고 요즘 또 유행이니까 다들 하트 한번 그려주실까요? 손가락 하트? 손가락. 유행이죠, 이거. 굉장한 트렌드입니다. 아, 그거 뻑큐. 아, 그, 예, 손가락 하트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분 거기에 계시고, 예, 우리 이지선 피디 모시고 또 다 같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지선 피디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지선 피디 가운데. 좋습니다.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네, 지금 너무 피곤하게 만든 우리 이지선 피디에게 불만 가득한 표정. 네, 왼쪽.
자, 이번엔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가운데. 네, 밝은 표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보시면서 네, 엄지척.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서 밤도깨비 화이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밤도깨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잠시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잠시 테이블이 세팅이 되는 동안 편안하게 담소 나누시면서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질의응답 시간 이어.